9.
옳지, 9. 또 이건 그 다음은 자, 그래도 많이 하네.
나 몰라.
10마리 개구리의 운동회. 10마리 개구리 되나 한번 볼까?
1, 2, 3, 4, 5, 6, 7, 8, 9, 10.
진짜 10마리 다 되네? 자, 어떤 운동회가 펼칠지.
지금 니 안 셌나? 1, 2,
다 센 것 같은데 안 셌어? 10마리 맞아?
아,
<laughs> 10마리 맞았어요. 이 개구리가 오늘 1등 했나봐. 그지?
안경 쓴.
그래, 안경 쓴 개구리 있었지? 맞아, 맞아. 뭐해서 1등 했는지 한번 같이 읽어보자. 짜자잔. 짠.
안경 쓴.
여기 있다. 이 개구리가 오늘 1등 했는데 뭐해서 1등 했을까? 자, 오늘은 딱 보이네, 정말.
그런데 이게 뭐가 묻혀있.
그러게, 뭐가 좀 묻었다, 그치? 자, 오늘은 조롱박 연못의 운동의 날입니다.